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칠월 삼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계시록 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오늘도 어, 오늘의 밥을 에이아이에게 맡겼는데 에이아이가 자꾸 각색을 좀 하는 바람에 제가 직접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오늘은 제가 직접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계시록을 먼저 나누고 또 신천지에서 말하는 이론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섬겼던 교회이죠. 이들이 처음에는 신앙생활을 잘했습니다. 이 교회가 예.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예수님께서 이 절 삼 절에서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내가 네 수고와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들의 열심을 예수님이 칭찬하십니다. 우리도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섬기고 수고해야 합니다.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되어진다고 해서 가만히 있어서 될 일은 아니지요. 구원받았기에 이 은혜에 감격하여 봉사하고 수고하는 것이고요. 또 주의 교회를 지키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잘못된 이단들의 사상으로부터 우리를, 교회를, 자녀를, 성도를 지켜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 귀한 일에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 책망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사 절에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에는 주님을 사랑하고 잘 하다가 뒤에 가서 떨어졌다고 표현하는데 처음 사랑을 버렸고 니골라 당의 행위가 에베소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니골라 당은 이단인데 초대교회 일곱 지사 중에 한 명이 배교하고 이단에 빠졌다. 아, 또 그리고 그 따르는 무리다라는 어, 설은 있습니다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아무튼 니골라 당은 우상의 제물을 먹고 영지주의적인 어, 성향을 띠는 그런 이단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베소 교단의, 아, 교회에 이 이단이 들어왔다는 거죠. 교회의 할 일 중에 하나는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전수하고 전하고 말씀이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 증거는 고사하고 잘못된 사상과 신앙으로 변질되면 어떻게 하십니까? 오 절 하반절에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주님이 거하시고 보호받는 교회들이 옮겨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의 보호에서 벗어나는 것, 이것은 곧 심판을 뜻하는 것이죠. 어, 우리들이 가져야 하는 성경에 대한 관점은 성경이 똑바로 하면, 똑바로 하고 살면 어, 촛대를 안 옮기고 잘못하면 촛대를 옮기고 심판받는다고 하고 하는 어, 그런 생각들. 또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한 발짝 물러서서 팔짱 끼고 보고만 계시다는 것이 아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성경의 관점은 구원받는 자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안 믿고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때가 되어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촛대를 옮긴다는 경고의 말씀도 우리의 행위에 따라 촛대가 그대로 있거나 옮겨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택한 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깨닫고 성령의 찌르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처음 만났던 그 순수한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신천지에서는요, 이천 년 전에 에베소 교회에 요한이 편지를 보내지 못했다. 그 보내지 못한 것을 이제 새 요한, 누구겠습니까? 신천지 이만희를 새 요한이라 하겠지요. 새 요한 이만희가 일곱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록이 이만희를 통해서 이제 이루어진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물론 이 시대 교회들에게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 맞습니다. 계시록이. 그러나 이만희를 통해서 이 시대에 편지가 주어진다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어제 내용과 연결해서 보면 여러분 이제 그림을 하나 보시죠. 예.
요한이 일곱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한다고 했습니다. 요한은 이제 새 요한은 이만희라 그랬죠. 이 일곱 교회의 사자들을 이만희는 이름을 다 안다고 그럽니다. 이만희가 그랬습니다. 이 일곱 교회의 사자들이 원래는 안 그랬는데 변질되어서 교회들이 타락했다는 것이고, 천구백팔십 년대 설립되어서 바른 신앙을 교육하고자 했던 청지기 출신자, 이 청지기 교육원인가요? 그게 한 일곱 명이 있는데, 아, 이들이 바로 일곱 사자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사자들에게 이만희가 편지한다는 것이고, 어, 또 한국 정, 정통 기존 교회에 말씀을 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만희 이 신천지가 오늘도 우리 교회 우편함에 편지를 넣고 갔습니다. 자, 앞으로 이만희가 죽으면요, 이만희 밑에 있는 리더들이 새롭게 종교 사이비 집단으로 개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태 이단의 역사가 그랬습니다. 통일교, 뭐 유월절, 신천지, 전도관 올라가면 이단의 뿌리는 하나입니다. 아마도 이 일곱 사자들도 이만희와 함께 성경 공부를 했던 그런 무리들인데, 이제 이만희가 거기서 나오면서 독자적인 노선을 걸으면서 이 일곱 명의 목회자들을 일곱 사자로, 변질된 자로, 이렇게 배교한 자로 치부하는 것 같습니다. 이만희 자기는 진리이고 자기랑 같이 이만희 밑에서 배운 사람들 중에 첫사랑을 버리고 우상숭배하는 일곱 명이 있다고 이제, 이제 이만희가 죽고 난 뒤에 이만희 밑에서 개업하는 사람들도, 신장 개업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하겠죠. 오늘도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편지, 러브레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예수 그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이지, 이상한 궤변을 따른다고 이기는 자가 되고 요한계시록을 안다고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고 이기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